가볍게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지금 말씀을 하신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어요. 그걸 가지고 SP 패키지라는 거를 만들었어요. 이제 사업자라는 자격을 획득하기 위한 패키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런 질문을 하시잖아요. 패키지 없으면, 안 하면 소비자죠 뭐. 예. 그러니까 두 가지의 기준을 나눴다. 소비자로의 가입과 사업자로의 가입의 기준이 뭐다? SP 패키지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SP 패키지는 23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 오늘 설명 들으신 많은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맞춤 솔루션까지 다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유전자 검사 키트가 두 개 들어가 있어요. 하나는 나 검사하고 하나는 뭐 하셔야 되죠? 도구. 그죠? 내 친구한테 유전자 검사 얘기하려면 뭘 어떻게 하는 건지를 말로만 말하면 모르니까 키트를 두 개를 넣어서 하나는 나 하고 하나는 가족을 하든 아니면 홍보용으로 쓰시든 이렇게 소개하시라고 해서 230 패키지가 있고요. 패키지 종류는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혼합팩이라고 해서 건강기능식품과 스킨케어를 플러스 시킨 게 있고 건강팩이 있어요. 건강에 관여된 제품으로만 있는. 근데 특징이 뭐냐면 한 달 이내에 완벽히 다 드실 수 있다. <laughs> 이게 굉장히 좋은 특징입니다. 지금 무슨 얘기냐면 쓸데없는 제품은 없다. 안 쓰는 거 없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패키지를 기본으로 해서 내가 들어오는 거죠. SP. 오늘 이 시간에 오신 분들이 뭐 한두 개 소비자로 오신 건 아닐 거라 생각하고 SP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보상 플랜 중에 첫 번째 보상 플랜이 초대 보너스라는 게 있어요. 누군가를 초대해서 받는 돈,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나라는 사람이 두 라인으로의 회원가입을 시작하거든요. 회원가입을 시작하는데 일단 내가 추천인으로 들어가요. 저희가 회원가입을 할 때 후원인을 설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내가 후원인이야, 내가 추천한 거야 이렇게 들어가면 이분이 저의 1대로 설정돼요. 자동 설정이 됩니다. 그러면 1대가 누구의 후원을 하게 되면 2대가 되는 거예요. 내 기준에서는. 2대가 누굴 소개하면 이 사람이 3대가 되는 거예요. 대수가 그렇게 계속 내려가겠죠. 그런데 내가 또다시 누굴 추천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럼 다시 이 사람은 몇 대일까요? 1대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한 줄에 1, 2, 3대가 계속 반복적일 수도 있고요. 내 욕심이 많아. 싹 다 내 1대일 수도 있어요. 이건 다 내 마음이에요. 어쨌든 1, 2, 3대가 설정이 되면 이 각각의 사람들이 패키지를 구매하고 그리고 나서 제품을 쓸 거잖아요. 이럴 때 이분들이 소비를 할 거예요.
소비를 하게 되면 50%가 CV라고 하는 점수로 쌓여요. 즉 금액에 대비 커미션 볼륨이 50%가 잡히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커미션 볼륨에 따라 10%를 제가 받도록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1대라고 하는 사람들이 소비를 하게 되면 커미션 볼륨이 생긴다. 나에게 몇 프로 들어온다? 10%. 2대는 1%, 3대 1% 이렇게 됩니다. 이 돈이 매우 아주 큰 돈이라고 말씀드리긴 애매해요. 그런데 어떤 특성이 있느냐? 지속성이 있어요. 왜 지속성이냐면요, 사장님. 우리가 회원가입을 시킬 때 대부분 유전자 검사를 기본으로 합니다. 유전자 검사를 기본으로 하게 되면 그분들에게는 결과지가 오게 되어 있어요. 결과지를 받으시면 솔루션이라는 게 제공이 되는데 그걸 안 드시기는 어려워요. 저도 그랬거든요. 제가 중성지방 농도와 혈당 이런 게 다 문제가 되는데 그동안 그거에 관련된 아무것도 먹고 있지 않았어요. 근데 유전자 검사에서 완전히 빨간색이 나오니까 내가 조절해야 되죠. 관리해야 되잖아요. 근데 내가 관리 방법을 특별히 몰라요. 여기서 솔루션이 나오니까 무조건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에 가입시키는 모든 사람들은 유전자 검사를 통한 맞춤 솔루션으로 넘어가게 되기 때문에 지속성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장님, 제가 해보니까 한 1대로 10명 했거든요. 그러니까 2대가 3, 40명대로 늘어납니다. 이제 나의 1대들이 3, 4명씩 하면은 2대는 3, 40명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2대가 3, 40명 되는데 이들이 또 recruiting을 했겠죠. 소비자든 사업자든. 거의 80명, 90명? 1, 2, 3대의 인원이요. 100명 단위가 넘어요. 지금 제가. 순식간에 늘어나더라고요, 사장님. 이분들의 소비에 따라서 매달 들어옵니다. 이걸 한 번만 초대 보너스라고 해서 초대했을 때 한 번이 아니고요. 이렇게 설정이 되고 이분들의 소비가 일어날 때마다 10%, 1%, 1% 이렇게 일어나요. 매우 그 안정적인 기본의 돈을 할 수 있다. 요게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두 번째는 이제 뭐냐면 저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커미션이라는 거예요. 이제 볼륨에 대한, 매출에 대한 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 커미션을 계산할 때는 1일에서부터 15일까지 매출 합산을 합니다. 각자의 바이너리의 매출을 1일에서 15일까지 합산을 해서 중간에 20일 텀을 둬요. 그게 다음 달 5일에 커미션을 주는 거죠. 그 다음에 16일에서 말일까지 합산을 해서 20일 텀을 두니까 다음 달 20일. 그러니까 저희가 커미션을 받는 날은 두 날, 5일이랑 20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커미션 계산 방식은 뭐냐? 내가 있죠. 그리고 왼쪽 라인과 오른쪽 라인이 있어요. 이때는 1, 2, 3대의 문제가 아니라 왼쪽과 오른쪽에 들어오는 모든 매출의 합산이에요.
대수의 제한이 없고 나라의 제한도 없습니다. 추천 계보냐 후원 계보냐라는 제한도 없습니다. 그냥 왼쪽과 오른쪽에 들어오는 모든 매출을 합산한다. 이렇게 돼요. 그러면 15일자에 딱 합산 볼륨이 뜨거든요. 그러면 대실적이라는 게 생기고 소실적이라는 게 생겨요. 자연스럽게. 이랬을 때 소실적이라는 곳의 볼륨의 12%가 계산돼서 들어오는 게 커미션입니다. 소실적 볼륨의 12%가 곱해져서 들어오는 게 커미션이에요. 그러면 소실적 값에 대한 12%를 받죠. 그럼 반대쪽 대실적은 어떻게 하느냐? 소실적과 똑같은 값을 차감해요. 이게 아까워도 어쩔 수 없어요. 이 양쪽의 볼륨에 대해서 커미션을 받고 싶은 거 우리의 욕심이에요. 왜냐하면 무한대수로 매출이 잡히기 때문에 이렇게는 계산이 안 돼요, 사장님. 요걸 이해하실 수 없을 수 있어요. 처음에는. 시간이 지나면 마케팅을 이해하실 거예요. 1대1을 차감하지만 계산은 소실적 12%로 계산된다라고 아시면 되고요. 그러면 반대 라인의 대실적에는 분명히 얘를 기준으로 1대1 차감을 하니까 다른 볼륨이 있죠. 이 나머지. 나머지 볼륨은 어떻게 한다? 2월 한다. 2월 되고 누적된다. 반대 라인에 소실적이 생기면 12% 커미션이 생기고 대실적 1대 비율 차감하고 나머지 또 2월 누적을 계속 반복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방식으로 15일 간격으로 커미션을 주게 되어 있고요. 여기서 하나 아셔야 될 거, 나라는 사람이 쓴 볼륨, 내 거 있잖아요. 이거는 소실적으로 들어간다. 얼마 들어가느냐? 100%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내가 패키지를 구매했어요. 소실적으로 모두 들어갑니다. 그러면 12%는 돌려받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제품을 구매해요. 소실적으로 100% 들어가니까 내가 구매한 금액에 대한 12%는 돌려받는다. 이렇게요. 이게 커미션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실까요? 그러면 이제 다시 1, 2, 3대로 와봤어요. 1, 2, 3대로 이제 다시 와서 그 다음에 말씀드릴 소득이 뭐냐 하면 매칭이라는 거예요. 매칭 보너스. 매칭은 뭐냐 하면 이제 다시 1, 2, 3대로 이제 올 건데 제가 가입을 시키게 되면 1, 2, 3대 설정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1, 2, 3대 그 각각의 개인이 소비한 거에 대해서는 초대 보너스 11, 1 받는 거예요. 여기까지 아까 얘기한 거죠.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1대가 사업을 전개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1대가? 왼쪽과 오른쪽을 내가 한 것처럼 키우겠죠. 네트워크를 만들겠죠. 그러면 이 1대가 자신의 소실적에 대한 12%를 커미션으로 받아요. 이건 누구나 동일한 조건이잖아요. 내가 받는 게 아니라 누가 받는다고요? 나 1대가. 1대가 커미션을 받으면 저에게는 50%가 오게 되어 있어요.
1대 파트너가 받는 커미션이 나한테 몇 프로 온다? 50% 온다. 이렇게요. 이해하실까요?
커미션의 50%요?
커미션의 50%예요. 그러면 2대라는 사람도 뭘 할까요? 소비만 하는 게 아니라 사업을 한다면 2대 파트너 자신의 기준에 따라 A라인, B라인을 키울 거예요. 그러면 15일마다 2대도 뭘 받을까요? 커미션. 소실적 12% 방식의 커미션. 이걸 2대가 받으면 나에게는 몇 프로 온다? 30% 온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거를 3대도 할 수 있겠죠? 저한테 몇 프로 오죠? 20%입니다. 50, 30, 20입니다. 그러면 이런 게 얘기가 돼요, 사장님. 누군가가 커미션을 받으면 1대 스폰서가 50%, 2대 스폰서가 30%, 위로 3대 스폰서가 20% 받는 거죠. 거꾸로 따지면. 그러면 한 사람의 커미션이 몇 프로 매칭으로 풀린다? 100%. 이런 것도 알아들으실 수 있는데요. 못 알아들으시면 이따 또 가해로 <laughs> 이렇게 드릴게요. 그러면 여기가 또다시 1대예요. 그럼 이 사람이 왼쪽 라인, 오른쪽 라인을 성장시켜서 커미션을 받게 되면 내가 받는 건 몇 프로? 50%. 이런 방식으로 분배된다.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는 두 라인을 키울 건데 내가 추천하는 사람 1대 그로부터 뻗는 2, 3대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팽창이 되잖아요. 이 사람들의 소비에 대한 건 초대 보너스로 받는 거고 1, 2, 3대가 사업을 해서 받게 되는 커미션에 대해서는 매칭으로 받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왼쪽과 오른쪽의 모든 볼륨의 매출에 대해서는 소실적 12% 계산 방식으로 15일마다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이해하실까요? 그 다음에 또다시 이제 이쪽으로 왔어요. 네 번째 제가 설명드릴 건 뭐냐 하면은 마지막 호칭 보너스라는 거예요. 호칭은 1일에서 말일까지 계산하거든요. 그럼 1일에서 말일까지 왼쪽 볼륨과 오른쪽 볼륨이 합산되어 있어요. 이 전체 합산, 한 달 동안 전체 합산을 가지고 소실적을 보세요. 소실적을 보니까 패키지로 예를 들어서 16개가 들어온 거예요. 그럼 저희가 직급은 직급표가 있거든요. 소실적 16개 기준으로는 저희가 받는 게 플래티늄이라는 직급이에요. 그럼 플래티늄에 맞는 호칭 보너스가 정해져 있어요. 표를 보면, 호칭표를 보면 소실적에 얼마의 볼륨이면 플래티늄이고 그러면 얼마야 이게 딱 정해져 있어요. 그럼 제가 한 달에 한 번 이 호칭 보너스를 받는 거예요. 그러면 이쪽이 16개예요. 그런데 대실적은 당연히 이거보다 많았을 거잖아요. 예를 들어 대실적이 20개가 들어왔었네. 이러면 16개가 호칭으로 계산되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 몇 개가 남아있죠? 호칭으로 계산되지 않은 4개가 남아있죠. 이 호칭 볼륨이 다음 달로 이월돼요.
이해하실까요?
그럼 다음 달 가서 12개가 들어오면은 플래티넘
그렇죠. 소실적도 16개. 그건 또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매출에 대한 2월까지는 다 이해하실 거예요. 근데 호칭 볼륨의 2월이라는 부분이 사실은 굉장히 강력합니다. 직급을 가는데요. 호칭이 누적되어 있을 수 있다니까요. 그러면 내가 직급을 가려고 하는데 한쪽에는 다이아몬드나 더블 다이아몬드나 크라운의 볼륨이 누적된 상태에서 내가 다이아몬드 도전을 하는 일이 생겨요, 사장님. 요것도 이제 네트워크 경험이 없으면 원래 처음엔 잘 못 알아들으세요. 이제 아시게 될 거예요, 서서히. 호칭에 대해서 2월 된다, 대실적 볼륨 2월 된다 이해하시고요. 소실적 기준으로 호칭이 정해져서 매달 월급처럼 받는다. 근데 호칭 보너스를 이해하실 때 월급 같은 거긴 한데 고정급은 아닌 거죠. 내가 어느 호칭을 유지했냐에 따라 책정된 금액에 따라 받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요게 저희 보상 플랜 4가지예요. 이해하실까요? 그리고 호칭이 저희가 브론즈에서부터 레전드까지 12단계가 있어요. 그동안 그걸 쭉 가는 동안 필요직급은 필요 없어요. 필요직급이라는 개념이 이제 뭐냐면 네트워크에서 제가 다이아몬드를 가야 돼요. 매출만으로 갈 수 있냐? 또는 왼쪽과 오른쪽에 내가 다이아몬드를 가기 위해 뭐 루비를 만들어야 되냐? 조건적인 거예요. 파트너의 성장, 파트너의 직급과 요런 게 따르거든요. 근데 아미코젠이 어떻게 만들었냐면 전직급을 매출로 갈 수 있도록 만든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런 거예요. 저희가 다이아몬드가 64, 64면 다이아몬드거든요, 사장님. 근데 사실은 이 64라는 거는 64명의 패키지의 매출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 64라는 거는 230만 원을 계산 방식을 갖게 되면 얼마예요? 1억 3천이에요? 3, 4천 되겠죠? 이게 사람 숫자 64명이지 않아도 되는 거죠. 그냥 누군가 한 명이 매출 1억 3천을 해도 된다는 계산 방식인 거예요. 매출로 간다는 건. 그러면 이런 얘기예요. 우리가 지금 바이너리 안으로 들어오는 걸 한 사람 한 사람 230, 230으로 들어와도 되지만 사업체들이 연결되는 방식도 꽤 많아요. 사업체. 그거 아세요? 공무원연금관리공단에 공무원연금관리공단 폐쇄몰에 유전자 검사 키트가 들어갔어요. 제 쪽에서 들어갔어요. 제 파트너 쪽에서. 그러니까 그런 식의 사업체를 낄 수 있다니까요. 그거에 대한 생각도 좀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에스테틱도 가능하고 병원도 가능하고 약국도 가능하고 뭐 짐이라고 하는 피트니스 센터 같은 데도 가능하고 컨설팅을 할 때 야, 다단계 하자 이게 아니라 우리는 뭐가 있죠? 유전자 검사라는 아주 특화된 분야가 있어요.
지금 병원에서 하는 거 빼고 우리가 키트로 하는 걸 DTC 시장이라고 하는데 DTC라고 하는 시장에서는 아미코젠이 가장 강력해요, 사장님. 클리노믹스라고 하는 유전자 검사 기관이 정확도가 가장 높고요. 신뢰도가 가장 높고 거기에 우리가 좋은 건 뭐죠? 솔루션이 나온다는 거잖아요, 이 회사가. 요걸 가지고 사업적 제안을 해보세요. 근데 이 사람이 네트워크를 하려고 가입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사업에 유전자 검사라는 걸 도입하기 위해서 가입을 하는 거예요. 이런 식의 사업체가 들어올 수 있는 거가 아미코젠이기 때문에 매출로 갈 수 있다라는 부분이 굉장히 유리한 거예요. 이해하실까요? 여러 가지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사람, 사람, 사람을 하다 보면 그렇다고 내 혼자 막 사업체를 찾아다닌다 될 문제는 아니잖아. 사람, 사람, 사람을 하다 보니 이 사람이 기업체 CEO도 들어오는 거고 약사도 들어오고 의사도 들어오고 이러다 보니까 확대되는 거예요. 사장님 해보니까. 이해하실까요? 그래서 굉장히 크고 이런 사업체들이 들어오면 매출은 굉장히 쉬워지는 거잖아요. 그것으로 직급을 갈 수 있고 볼륨이 유지될 경우에 호칭 보너스가 굉장히 세고 안정적입니다. 사실은 저는 사장님들이 다 더블까지는 무조건 오셨으면 좋겠어요. 더블이 80, 80이거든요. 근데 더블을 따지면 이게 왜 중요하냐. 호칭 보너스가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이에요. 호칭만. 직급으로 주는 돈이 1,000에서 2천이 이 더블 다이아몬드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하시면 와 80명을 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처음엔 80명이지. 누적 회원이 있으면은요. 얼마가 일어나면 되는 거예요? 230만 원 단위로 계산하면 1억 7천? 2억 정도만 되면 되는 거잖아. 그 정도가 만약에 매달 매출이 있을 수 있다면 나는 더블 다이아몬드를 유지하는 거예요. 이게 유지로 간다면 나머지 보너스 다 빼고 호칭 보너스만 2천까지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수입이 4천에서 5천까지 되는 거예요. 더블 다이아몬드가. 그러면 나는 맨날 그렇게 생각해요. 2억이에요? 내가 만약에 매달 40만 원, 50만 원을 소비하는, 어떻게 소비하냐고요? 솔루션이 있기 때문에 소비가 돼요, 사장님. 그럼 50만 원 정도 소비하는 한 사람 회원이 있다고요, 누적으로. 100명이에요. 100명이 50만 원을 하게 되면 얼마씩 소비가 일어나요? 5천만 원인가? 그럼 400명이면 2억이네요. 단순히 계산해서. 시간이 지나서 솔루션과 맞춤 세럼, 맞춤 스킨케어를 쓰는 사람들의 누적 회원수까지 갖고 사업적으로 들어오는 패키지까지 합쳐지게 되면 소실적 2억이라는 매출이 그렇게 먼 나라 얘기는 아니에요.
그걸 목표로 하세요. 그래서 최고의 최고의 목표를 저는 해보니까 더블 다이아몬드예요. 그냥 5일자 들어오는 돈 다 쓰고 20일자 들어오는 돈 다 써도 20일에 2천만 원이 호칭으로 들어와요. 이런 거 원하시는 거잖아요, 사장님. 이거 하려고 우리가 네트워크 하고 있는 거죠. 더블 다이아몬드의 목표를 둬라. 그런데 80명 언제 하지 이 생각하지 마시고요. 일단 뭐부터 하셔야 돼요? 계단을 밟아가야 될 거 아니에요. 첫 계단이 뭐예요? 브론즈요. 브론즈. 브론즈 그림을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첫 계단 그림만 알려드릴게요. 3명이에요. 이렇게. 내가 볼륨이 있기 때문에 제가 패키지를 이번 달에 했으면 내 볼륨이 있는 거죠. 내 볼륨이 어디로 가요? 이렇게 가거든요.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내가 한 거 소실적으로 100% 간다 이렇게 말했으니까. 그렇게 해서 소실적의 팩 2개 호칭 볼륨에 250만 점을 만족하게 돼서 브론즈가 돼요. 이렇게 되면 지금 68만 원인가 한 70만 원 정도 소득이 되게 돼 있습니다. 요걸 하시는 거예요. 그럼 난 이제 오늘 몇 명 찾는다? 3명. 이렇게 찾으세요. 그리고 나면은 어떻게 할 거냐? 그리고 나면 이 사람이 여기 올 거잖아요. 그럼 저는 이 사람한테 뭐라 말하겠어요? 브론즈 가세요. 이렇게 말할 거 아니에요. 안 그래요? 그럼 이분이 뭐 하겠어요? 한 명, 두 명, 세 명. 각각, 각각. 이거잖아, 우리가 하는 일이. 각각. 이해하셨죠? 이것이 복제되는 패턴이기 때문에 쫙 하면 개수가 어마어마하게 나오는 거예요, 사장님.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러이러하다라는 거를 알아요. 근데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번 주에 해야 되는 미션을 받아가셔야 되는 거야. 이번 주에 뭐 하시면 된다? 브론즈. 내 볼륨이 있을 때 몇 명으로 브론즈 된다? 3명. 이걸 찾아서 가는 거죠. 누구에게든. 사업의 기회로 가셔도 되고요. 너무 몸이 안 좋으신 분은요. 진짜 제품 최고예요, 사장님. 원래 이 건강기능식품이라는 거, 기능식품이라는 아래에 보조식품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건강보조식품 같은 경우는, 아유, 죄송해요. 영양보조식품이라 건강보조식 이런 건 그렇게 막 효과가 먹었을 때 막 반응이 확 와, 이게 별로 없어요. 그 다음이 이제 건강기능식품이거든요. 원래 건강기능식품보다 더 윗단계가 있어요, 사장님. 있는데 우리나라는 그 개념이 없을 뿐이에요. 원래 있습니다. 특수용도라는 그 윗단계가 있는데 저희 제품은 건강기능식품의 윗단계 제품이에요. 어떻게 느끼냐고요? 7데이즈 일주일 해보면 확 느끼니까.
호전 반응들 느끼시잖아요. 뭐 머리 막힌 게 뚫리기도 하고요. 수술했던 자극이 완전히 독소가 싹 빠지기도 하고 다 겪으실 거거든요. 제가 체험해 봤을 때 호전 반응이 굉장히 강력하다는 거, 기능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얘기를 못할 게 없어. 거기에다가 중간 매개인 유전자 검사가 있고, 건강기능식품에 대해서 설명하시고 화장품에 대해서 설명해서 얘기할 문제는 아니에요. 왜요? 그냥 검사를 하는 거지. 검사를 해서 맞춤형으로 먹고 맞춤형으로 쓰자라는 게 우리 얘기잖아요. 이거 얼마나 간단합니까, 사장님. 오늘 이번 주, 오늘이 수요일이에요. 이번 주 3명. 브론즈라는 건 한 달에 하는 게 아니라 언제 한다? 그냥 일주일에 한다. 이게 제 생각입니다. 하실 수 있어요, 사장님. 꼭 브론즈 하시고요. 파트너들을 이곳에 오시면 그분이 사업의 주체가 되어서 브론즈를 하세요. 이렇게 가면은 사업은 되게 쉬워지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혹시 질문할 거 있으면 뒤에서 받을게요. 수고하셨습니다.